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역사 속에서 배우는 통일의 교훈 제하로 이천이십일 년 행정안전부 공익사업 제일 차 세미나를 개최하겠습니다. 저는 한반도안보전략연구원 사무총장 유시정입니다. 먼저 국민의례를 진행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단상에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민의례는 국기에 대한 경례만 하고 애국가는 생략합니다. 일동 국기에 대하여 경례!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식순에 의거 송승엽 한반도안보전략연구원 원장님께서 개회사를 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송승엽입니다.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참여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특히 사회적 거리두기 등 여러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어, 직접 자리를 직접 오셔가지고 자리를 빛내주신 강석승 박사님하고 그리고 이정근 해운대학 교수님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다 잘 아시다시피 오늘날 국제정세는 팬데믹, 코로나 팬데믹과 그리고 미, 미중 어, 저, 패권 경쟁으로 인해 가지고 미래 불확실성이 그 어느 때보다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더구나 이번 엊그저께, 그저께 미국과 바이든 대통령하고 한국 그 문재인 대통령께서 합의를 했는데, 음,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와 항구적인 평화통일을 위해서 현실적인 조치를 취하기로 합의를 했습니다. 이제 앞으로 미, 북한의 그 반응 여하에 따라서 우리 한반도의 안보와 평화 통일에 있어서 하나의 중대한 변곡점을 마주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이러한 시기에 우리 한, 한전연이 행정안전부의 후원을 받아가지고서 이런 그 학술 세미나를 개최하게 된 것은 아주 시의적절하고 의미가 있다 하겠습니다. 진행 과정에서 많은 토론을 통해서 역사적인 그 교훈을 얻으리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송봉선 이사장님께서 축사를 해주시겠습니다.
뭐 축사를 하다 보면 중언부언해가지고 이게 <laughs> 좀 이걸 썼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뭐 이걸 간단히 여기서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에, 앞에서 이제 우리 원장께서 마, 말씀을 하셨습니다만은 본 세미나를 개최하는 데는 뭐 무엇보다도 우리 이십일 세기 안보전략연구원 원장 강석승 박사님께서 적극적인 도움을 주셔서 우리가 이러한 그 세미나를 개최하게 됐습니다. 앞으로도 강 박사님 많은 부탁 좀 드립니다. <laughs> 오늘 세미나에 참여하는 그 모든 패널 분들에게도 그 발제와 토론문 작성하시느라고 수고를 많이 해주셔서 그 노고를 치하드립니다. 주제가 역사 속에 배우는 통일의 교훈인데 이 주제는 나름대로 의미가 깊다고 생각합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이전만 하더라도 전 세계 분단, 분단국이 독일, 베트남, 예멘 그리고 한국이었는데 이제 다 통일을 하고 한국만 이제 남아서, 어, 통일 문제는 우리에게는 무엇보다도, 어, 중요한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더구나 요즘에는 우리 국민들이 통일을 이루려는 의지도 박약하고 관심도 없어지고 남남 갈등만 증폭돼서 우리를 안타깝게 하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회의를 개최하는 와이엠씨에이는 역사적인 의미가 큰 곳입니다. 천구백십 년대에 우리의 초대 대통령이신 이승만 박사가 여기서 학감을 하셨고 독립운동을 했던 많은 우국지사가 이 회관을 중심으로 여러 가지 활동을 하였습니다. 특히 그, 어, 남로당 당수로 해방전 공산주의 활동을 하고 나중에 북한 정권의 부수상을 했던 박헌영이 경성 제일고보인 현 경기고등학교를 서울에서 다니면서 와이엠씨에이에서 영어를 배웠다고 합니다. 이제 다음 달에는 육이오 칠십 년, 칠십 주년이 돌아옵니다. 박헌영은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김일성과 함께 육이오를 모의한 주동자로 김일성에게 전쟁이 일어나 남쪽으로 진격하면 많은 남한 주민들이 호응을 하여 남조선을 일시에 정복할 것이라고 김일성에게 호언을 하였지만 이 말은 전혀 사실과 달라 김일성이 나중에 박헌영을 숙청하는 계기가 되었다고 합니다. 김일성은 박헌영 공소장에 박헌영이 와이엠씨에이에서 영어를 배우면서 연세대학을 세운 언더우드와 접촉해가지고 씨아이에이에 포섭되어 미 제국주의 간첩이 되어 북조선의 모든 기밀을 미제에 제공하였다고 공사, 공소장을 조작, 조작하여서 처형하였다고 합니다. 그러나 박헌영은 남한에 있을 때 대구 폭동을 배후 조종하고 제주 사삼 사건, 여순 반란 사건을 주도한 철저한 공산주의자로 정판사 위조 집회 사건도 기획한 인물입니다. 공산주의 통일을 획책했던 인물이죠. 이러한 역사 속에 와이엠씨에서 오늘 이 세미나를 개최한 것에 대해 많은 의미가 있으며 통일의 역사를 다시 한번 되돌아보는 계기가 되길 바라면서 축사를 대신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마이크를 세미나 사회자이신 윤창용 전 가톨릭 관동대 교수님께 넘겨서 세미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한반도 안보전략연구원에서 어, 개최하는 세미나의 사회를 맡게 된 윤창윤 전 가톨릭 관동대학교 교수입니다. 강석승 원장님께서 조금 전에 말씀하셨듯이 이 코로나십구의 대확산이라는 아주 엄중한 상황에서 우리가 이렇게 통일의 교훈을 배우려고 하는 그런 의지는 우리가 오늘 하고자 하는 얘기의 어떤 그런 어, 시급성과 중요성을 대변하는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 그 세미나는 그 네 분의 발표와 그리고 두 분의 에, 토론자를 모시고 진행을 하겠는데, 어, 시간의 중간에 저기는 없이 먼저 각 발표자가, 음, 각 십오 분 내지 이십 분씩 발표를 하시고 네 분의 발표를 다 끝난 다음에 두 분 토론자의 토론을 듣는 순서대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뭐 시간 관계상 또 그리고 여기가 그렇게 아주 그 많은 청중이 그 모이는 관계는 아니기 때문에 중간에 인터벌은 없이 그냥 계속 시행을 하고 여러분들이 편안하시게 저 옆에 그 음료수도 같이 드시고 하는 편안한 방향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럼 우선 먼저 삼국통일과 한민족의 정체성 형성에 대해서 이길규 한반도 안보전략연구원 부원장님의 발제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이길규 원장님.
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어, 삼국통일과 어, 우리 한민족의 정체성 형성이라고 하는 주제로 어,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어, 말씀드릴 순서는 어, 우리 그 민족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고, 아, 이거 마스크를 쓰고 하니까 조금 불, <laughs> 저도 불편하고 좀 그렇긴 한데요. 어, 코로나 때문에 조금 예, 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그리고 어, 이 민족이라고 하는 개념에 비춰볼 때 우리 한민족은 어떤 사람인가 하는 것을 우선 전반적으로 한번 살펴보고요. 그 다음에 우리 한민족이 역사적으로 우리 한반도에서 어떻게 살아왔는가 하는 부분을 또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삼국 통일이 어, 이루어지는 과정을 그 주변의 역사적인 맥락에서 어, 중국의 어, 그 당나라가 통일이 되는 과정까지 포함해서 어, 그때 상황을 좀 살펴보면서 우리 한민족이 에, 어떻게 형성이 됐는가 하는 부분, 그 이전까지는 우리가 한반도에 여기저기 흩어져서 우리 조상들이 살았는데요. 삼국 통일을 계기로 하나의 민족으로 통합될 수 있는 이런 계기를 가졌다라고 하는 점이 이 핵심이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우리 민족사에 있어서 어떤 의미를 갖는가 하는 부분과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될 것인가 하는 부분들을 좀 살펴보는 그런 순서가 되겠습니다. 자, 우선 민족의 개념이라고 하는 건데요. 그 동일한 지역에서 장기간에 걸쳐서 공동생활을 하면서 언어와 종교와 문화를 공유하고 어, 같은 음, 집단 생활을 하는 사람들의 무리가 바로 민족이다. 이렇게 일반적으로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민족이라고 하는 정의도 굉장히 다양하고 어, 또 통일되지 않은 부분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어, 지금 음, 현재 그 민족이라고 하는 개념을 이렇게 정의하는 기준으로서 객관적인 기준과 주관적인 기준 두 가지를 이야기를 보통 하는데요. 보통은 객관적인 기준으로 이야기할 때에 문화적인 요소를 제일 먼저 이야기를 합니다. 어, 동일한 신화 내지 에, 종교적인 기원을 가지고 어, 같은 문화를 형성하면서 어, 같은 음, 그 전통을 가지고 있느냐 하는 부분이고요. 두 번째는 영토를 공유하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 또한 매우 중요한 음, 객관적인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물론 어, 이스라엘처럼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기간이 있었지만 아, 그런, 그런 점에서 보면 영토를 공유하고 있지 않았지만 하나의 민족으로서 민족성을 유지한 전례도 있기는 합니다. 그러나 최소한도 그 민족이 형성되는 과정에 있어서는 동일한 영토가 반드시 필요했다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어, 객관적인 특징 중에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언어를 공유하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물론 문자도 공유하고 있으면 더 좋은데요. 아, 최소한도 언어는 서로 같은 언어를 쓴다라고 하는 것이 객관적으로 중요합니다. 또한 주관적인 기준으로서는 이 같이 사는 이 사람들이 우리가 공통적인 의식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동족의식 내지 어, 같은 귀속의식을 함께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 민족을 형성하고 어, 계속해서 발전시켜가는 데 있어서 그 사람들의 주관적인 기준으로서 대단히 중요한 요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어, 기준에 의해 가지고 어, 우리 그 민족을 정의하면 아까 말씀드린 이제 저런 대개의 정의가 어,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민족이, 한민족이 결국 형성된 토대를 좀 살펴보면요. 이 몇 가지 설이 있습니다. 한민족이 어디서부터 기원했는가에 대해서. 근데 일반적으로 전통설이라고 하는 것은 고려시대의 어, 고려 왕조가 고려 왕조의 정통성을 백성들에게 이렇게 설득하고 주장하기 위해 갖고 어, 이제 삼국 유사를 짓고 어, 이런 역사서를 편찬하면서 만들어서 어, 우리 조상이 단군이고 그 단군의 후손들이 이 땅에서 살았다라고 하는 큰 틀을 형성한 것이 바로 이 저, 어, 전통설이라고 하는 내용이 되겠는데요. 이 전통설은 어, 결국은 음, 핵심 내용은 그렇습니다. 결국 이 삼국사기라고 하는 그 역사서를 편찬하면서 우리 조상들의 뿌리는 고조선의 뭐 단군 신화에 기인하는 어떻게 보면은 그 상징성에다가 고조선이라고 하는 이건 역사적인 실체가 있는 고대 국가거든요. 그래서 고, 고조선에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어 일단 고조선이 망하면서 기자조선, 위만조선으로 넘어오게 되고, 이 역사의 그 뿌리가 결국은 음 삼국 정립이라고 하는 새로운 고대 국가로 분열하게 되는데, 이 분열된 고대 국가가 어 다시 통일신라로 어 합쳐졌다가 다시 통일신라 말기에 후삼국으로 통일, 저 분열이 됩니다. 다시 분열이 돼서 결국 우리 민족이 다시 이렇게 갈라질 수 있는 그런 위험한 순간이 있었는데, 이것을 다시 고려가 통일을 해서 우리 민족의 일체성을 다시 일으켰다라고 하는 점을 강조하면서 고려 왕조가 역사서를 편찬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이후에 오랜 기간 동안 조선시대에도 그걸 그대로 이어받았고, 그 이후에도 별로 이 우리 민족의, 한민족의 기원에 대해서는 어, 별로 어, 연구하거나 주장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이십 세기가 되면서 어, 우리가 그 일제로부터 해방된 이후에 어, 우리도 이제 그 사학이 발전하고 어, 역사를 연구하고 하는 시대가 도래하면서 새로운 이제 주장들이 나오게 됐는데요. 새로운 주장이 나오는 배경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어, 기본적으로는 역사서에 기반을 둔 주장입니다. 중국이나 아까 고려시대 편찬된 삼국사기나 이런 역사서에 기반을 둔 주장이 첫 번째 베이스고요. 두 번째는 그동안에 많이 연구된 이 사학적인 연구가 바탕이 돼서 고고학, 아, 사학이 아니고 고고학이죠. 고고학적인 연구가 기초가 돼서 발굴된 유물이나 사료에 입각해서 주장을 하는 겁니다. 한반도에 신석기 문화가 언제 들어왔고 청동기 문화가 언제 들어왔고 하는 그런 이제 고고학적인 자료를 바탕으로 해서 앞에 있는 역사서와 결합시켜서 주장하는 이제 그런 주장들이 나오게 됐는데요. 지금 이제 역사적인 이제 기록과 함께 고고학적인 사료를 기초로 주장을 하게 되는데요. 그 첫 번째로 이야기되는 것이 이른바 본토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본토설이라고 하는 말은 북한에서 만든 사실은 용어이기 때문에 본토라고 하는 말을 한반도라고 하는 의미에서 본토를 쓰고 있고요. 북한 어떻게 보면 그 역사학계에서 어, 자기들이 역사적으로 정통성이 있다라고 하는 걸 주장하기 위해 갖고 용어도 본토라고 하는 말을 어떻게 보면 선점을 해서 쓴 그런 결과로 나온 용어다, 이렇게 보여지는 것이죠. 근데 이 사람들의 주장은 기본적으로 고조선이 이제 있었던 만주와 이제 평양지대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어, 북한에서 주장하는 더 중요한 내용은 평양 지역이 어, 원래 우리 한민족이 살았던 음, 본거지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몇 가지 고고학적인 그 뒷받침을 하는 주장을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는 어, 우리 역사학계에서 그 북한의 주장이 특히 이, 이 우리 이 삼한 지역이라 그러죠. 지금의 그 경상도, 전라도, 이 충청도 지역에서 출토되는 어, 무문토기 내지 빗살무늬 토기가 있는데 그것의 유래를 북한 학자들이 고고학적으로 입증을 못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이 부분은 당, 좀 다분히 정치적인 좀 의도가 있는 주장으로 지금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어, 우리 역사적으로 어, 그 좀 초창기에 그 뭐랄까 이, 많은 설득력을 가진 것처럼 보였던 것이 북방설이라고 하는 것이 있고요. 그 다음에는 어, 연, 발해 연안설이라 있습니다. 북방설은 시베리아로부터 우리 한민족이 들어왔다라고 하는 주장인데요. 그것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고고학적인 기준에 의해 갖고 주장이 된 거고요. 발해연안설은 지금의 그 요동반도 이쪽이 중심이다라고 하는 주장이 되겠고요. 그런데 마지막에 있는 삼한복합체설이라고 하는 것은 어, 결국은 한반도에 우리 조상들이 들어온 것은 빙하기에 들어왔다는 것입니다. 빙하기에 한 번에 들어온 건 아니고 빙하기부터 들어와서 지금의 경상도, 전라도, 충청도 지방에 계속 사람이 거기가 비옥한 지역이었기 때문에 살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문화가 계속 이렇게 뭐라 쌓여서 오늘날 우리 한민족의 조상이 됐다라고 하는 주장이 삼한복합체설이고요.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주로 이 삼한복합체설이 유력한 설로 지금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제 제가 앞쪽을 조금 설명을 오래 드리다 보니까 조금 이제 시간이 조금 많이 갔기 때문에요. 나머지는 사실 우리가 과거에 어, 역사, 국사책에서 많이 배웠던 이야기이기 때문에 조금 간단하게 진행하겠습니다. 자, 우리 한민족의 문화적 전통, 이 문화적 전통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영토적 통일성과 함께 그 민족의 특성을 결정짓는 아주 중요한 요소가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조금 사실 좀 다루어 봤는데요. 자, 우선 그 한민족의 공동체 의식의 기초는 단군의 자손이다라고 하는 부분이 우리 그 의식 속에 깊이 자리를 잡고 있는데요. 이 단군의 후손이라고 하는 의식은 우리가 민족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우리 민족이 그 외세의 침략을 받거나 어, 또 일제의 강점기를 견디면서도 이 단군의 후손이라고 하는 이 의식이 우리 민족을 유지시키고 어, 부흥시키는데 아주 큰 역할을 했다라고 하는 것을 어, 역사적으로 우리가 어, 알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단군 신화의 처음엔 신화적인 내용이긴 합니다만은 어쨌든 단군 신화와 연결된 고조선의 역사라고 하는 거는 사실 역사 그대로 역사서에 남아 있는 거거든요. 중국 사서에도 여러 기록이 있고 물론 한국 우리 측 사서에도 기록이 있기 때문에 이, 이 고조선 과 이 단군 신화라고 하는 부분, 이 부분은 우리 민족의 정신의 원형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한민족이라고 하는 말의 한은 어, 우리가 최근에 만든 말이 아니고 어, 이것이 고구려 신라 백제가 성립되기 이전부터 이 말은 거기서 쓰여졌고요. 대표적으로 우리가 아는 진한, 마한, 변한하는 그 한이 바로 그것이고요. 진한, 마한, 변한을 합쳐서 삼한이라고 부른다라고 하는 것도 그때부터 고구려 신라 백제가 성립되기 이전부터 사실은 사용되온 말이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것이 면면이 이어져서 어, 구한말에는 어, 고종 황제가 아, 대한제국이라고 할 때 이 한도 바로 여기서 온 한이고 오늘날 우리 국호인 대한민국도 여기서 온 것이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어, 보고 어, 우리 그 한민족이라고 하는 거의 뿌리와 어, 역사 어, 이것이 대단히 어, 깊은 역사를 가지고 있고 우리가 앞으로 유지 발전시켜야 될 중요한 내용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예, 조금 빨리 진행해 주시죠.
네. 자, 그 당시에 이제 역사적인 상황을 보면요. 고대 국가라고 하는 것은 어, 우리가 보통 고대의 왕조 국가를 형성한 것은 고구려, 신라, 백제로 봅니다. 근데 그 시대에는 바로 어, 중국에서는 수나라, 당나라가 물론 고전에 에, 이제 그, 그 뭡니까 그 위진남북조 시대라고 하는 중국의 분열 시대가 있었고요. 그게 수나라, 당나라로 통일되는 시기와 어, 이 우리 고구려, 신라, 백제가 통일되는 시기와 이게 맞물려 있는데요. 어, 이 고대 국가의 특징은 중국도 그렇고 한국도 그렇고 정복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민, 어, 그 왕조가 다른 그 왕족을, 왕조를 정복하지 못하면 멸망하는 그런 이제 특성을 가졌기 때문에 우리 한반도에 있어서도 어, 고구려, 신라, 백제가 같은 민족이면서도 계속 투쟁과 전쟁을 하는 이런 시기였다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어, 당나라가 하여간 그 등장을 하면서 굉장히 변수가 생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 당나라는 어, 고구려하고 국경을 접하고 있기 때문에 고구려가 끊임없이 이 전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고구려의 영토가 도대체 어디까지였냐라고 하는 걸 두고 많은 학자들 사이에 논란이 많습니다만은 어쨌든 고구려가 굉장히 강성한 국가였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보면 한반도의 방파제 역할을 하면서 중국과 끊임없이 싸우느라고 국력을 많이 소진한 것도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백제도 어떻게 보면 상당히 그 비옥한 지역을 차지하고 있어가지고 번성을 했는데요. 신라가 사실은 어, 가장 동쪽에 위치하면서 중국하고의 문물도 교류가 늦어졌고 문화적으로 늦었습니다. 그러나 어, 그 늦었던 신라가 화랑이라는 제도라든지 또 불교를 늦게 받아들였지만 그 불교 정신에 의해 갖고 국민 정서를, 정신을 통일하고 하는 과정에서 뒤늦은 그 강국화를 일으켜서 삼국통일을 일으킬 수 있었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결국 뭐 이 백제가 멸망하고 뭐 고구려가 멸망하고 하는 과정은 어 뭐 상세히 제가 설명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대부분 아시는 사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또 여기서 조금 신라가 삼국통일을 결국 하면서 우리가 오늘날 생각해 봐야 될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는 신라가 어, 백제와 고구려를 결국 통일을 한 이후에 당나라는 자기의 직할령으로, 어떻게 보면 식민지로 이것을 통합하기를, 자, 그 당시에는 아마 식민지라는 개념도 없었겠죠. 자기들의 영토로 편입하려고 어, 많은 조치를 했었던 것으로 어, 나타나고 있는데요. 아, 신라는 그것에 대항해서 어, 당나라를 몰아내고 어, 백제와 고구려를 같은 민족으로서 끌어안고 그 문화와 문물을 받아들이는 이런 포용적인 정책을 취해서 오늘날 우리가 어, 과거의 역사를 하나로 묶을 수 있었다라고 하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어, 대표적인 예가 이제 그 우륵의 가야금이라든가 뭐 고구려의 왕산악의 거문고라든가 백제 불상이라든가 석탑, 고구려 승려 등을 이렇게 융합해서 어, 하나의 문화로 이렇게 통합을 했다는 것이죠. 자, 이제 신라가 삼국 통일을 한 이후에 어, 오늘날까지 약 천삼백 년 정도의 기간을 거치면서 그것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고려 왕조로 또 조선 왕조로 또 이렇게 예, 전통이 계승되면서 오늘날의 우리 한민족의 원형을 이루고 있는데요. 그 기초를 마련한 것은 역시 남북 통일이었다라고 하는 게 오늘날 역사학계의 일반적인 견해고요. 지금 어, 우리가 남북이 분단되어 있는 이런 현실에서 우리가 칠십 년 이상 지금 분단되어 있기 때문에 하루빨리 남북 통일을 이룩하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남북 통일을 이룩한 다음에는 그동안에 이질화되었던 남북의 여러 문화적인 요소들을 통합하고 또 미래를 내다보고 같이 발전해 나가는 이런 노력이 절실히 필요한 시기라고 생각이 돼서 이런 발표를 드립니다. 자, 감사합니다.